네, 24년 자 9월 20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자, 세 개의 점이 주어졌습니다. 자, A는 자, 마이너스 8, A요. 자, B는 자, 7, 3이요. 자, C는 마이너스 6, 0이라고 주어졌습니다. 자, 이때 AB를요. 자, 2대 1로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하자라고 했어요. 자, 그럼 P의 좌표 먼저 찾아보자고요. 자, A가 지금 마이너스 8, A고, 자, B는 지금 7, 3인데 2대 1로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하자 그랬어. 자, 그럼 우리 2 더하기 1 3이죠. 자, 내분점은 대각선 방향으로 곱해서 더해줘야 돼. 자, 그러면 14 마이너스 8이 될 거, 더해줘야 되죠. 더하니까 마이너스 8을 더해줘야 되는 거다. 그지? 자, 이렇게 되고요. 자, y값도 3분의 자, 이렇게 대각선 방향 곱해서 더해주는 거야. 자, 그럼 6 플러스 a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럼 계산하게 되면은 이거는 3분의 6이니까 여러분 2가 되겠죠. 그래서 2라고 고쳐볼까요? 자, 이 아이는 자, 2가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는 자, 2 더하기 3분의 a라고 일단 고쳐봅시다. 자, 그러면 2 더하기 뭐 3분의 a 이런 식으로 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P의 좌표를 구했어요. 자, 그런데 자, 뭐라고 했냐면은 요 점하고 요 점을 지나는 이 직선이요. 이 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한다? 2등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우리가 중학교 때 이런 내용 배웠죠. 꼭지점을 가로지르는 선이 있어요. 얘가 만약에 M 대 N이면 넓이 B도 M 대 N인 거 아시죠? 자, 그런데 지금 문제에서 여기가 2대 자, 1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보조선을 한번 꺼보시고요. 이렇게 보조선을 긋게 되면은 자, 요 아이하고 요 아이가 2대 1이기 때문에 자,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은 넓이도 마찬가지 2대 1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체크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요 부분, 자, 요렇게, 자, 요 아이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지금 넓이가 2대 1이라는 거거든. 자, 그런데 또 봐요. 자, 근데 우리가 자, 요 넓이하고 요 넓이가 지금 서로 어떻다라고 했죠? 같다라고 했단 말이죠. 자, 일단 전체 넓이가 어떻게 되느냐? 자, 요 녀석의 넓이를 쌤이 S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1대 2가 되기 때문에 요 넓이는 뭐가 되겠어? 2S가 되거든요. 자, 그럼 전체 넓이가 삼각형 OAB의 넓이는 3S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요 부분이 S라고 하게 된다면은. 자, 그런데 요 점을 쌤이 Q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Q라고 했을 때 그러면 삼각형 자, A, 자, PQ, APQ의 넓이는 자, 요 녀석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야. 자, 전체 넓이의 절반이라고 했거든. 그럼 전체 넓이가 3S다, 얘가. 그럼 요거의 절반이니까 2분의 3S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자, 여기가요. 자, 2분의 3S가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체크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요 부분, 자, 여기 좀 진하게 해볼까요? 자, 여기, 자, 여기, 자, 여기, 자, 이 부분이 자, 2분의 3S가 됩니다. 2분의 3S가 되더라. 자, 그리고 전체 넓이가 아까 3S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가 돼야 돼? 그러면 2분의 1S가 돼야 되겠죠. 자, 맞습니까? 그럼 얘는 2S 되고 여기 S니까 더해 3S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들아 봐봐. 자, 이 넓이하고 요 넓이가 또다시 몇 대 몇입니까? 3대 1이 되겠죠. 자, 따라서 이 Q라는 점은 자, 여기 A로부터 자, 그리고 O로부터 3대 1이다. 요 길이가 3대 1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이 소리인 겁니다. 자, 그럼 따라서 우리가 Q의 좌표도 찾을 수가 있겠죠. 자, 지금 A가 마이너스 8, A고요. 자, 여기 원점, 원점하고 0,0하고 자, 이번에는 3대 1로 해서 자, Q의 좌표를 구해보자고요. 자, 그럼 마찬가지 내분점이니까 자, 더해줘야 되겠죠. 자, 분모 둘이 더해주고 대각선 방향으로 곱해서 더합니다. 자, 곱하면 0이고 곱하면 네, 마팔이 되겠죠. 자, 그리고 4분의 자, 곱하고 곱해서 더해줘. 자, 그럼 A가 될 겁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2, 요렇게 되겠네요. 됐나요? 자, 그럼 결국은 이 C하고 Q하고 R의 좌표를 찾은 거거든요. 자, 요 세 녀석이 모두 일직선상에 있는 거 보이시죠? 자, 한 번만 다시 정리해 볼까요? 자, C는 지금 마이너스 6,0이고요. 자, Q는 지금 마이너스 2, 4분의 A입니다. 자, 그리고 P는요, 2, 2 더하기 3분의 A인데 요 세 점이 모두 한 직선 위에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기울기가 같겠죠. 요렇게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요렇게 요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요거를 이용해서 우리 기울기를 구하게 되면은 자, 우리 뒤에서 앞에 거 뺄까요? 자, 그러면 4분의 4분의 A가 될 거죠. 자, 마찬가지 요렇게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해봅시다. 자, 뒤에서 앞에 거 뺄게요. 자, 그러면은 자, 8분의 2 더하기 3분의 A가 되겠다. 그죠? 자, 그럼 분모 분자에 여기에 자, 2를 곱하게 되면 얘는 8이 될 것이고요. 자, 요렇게 되겠죠. 분모 분자에 쌤이 2를 곱했습니다. 자, 그럼 분모는 같으니까 이 분자끼리 같으면 되겠죠. 자, 따라서 2분의 A하고 자, 2 더하기 3분의 A 같습니다. 양변에 6을 곱할게요. 자, 그럼 3A는 12 더하기 자, 2A가 되어서 자, A 값은 뭡니까? 자, 12가 된다라는 거 확인되시죠? 정답은 4번입니다.